지금 온 세상은 이제 크리스마스로 좀 뭐 난립니다. 심지어 예수 다닌 사람들이 머리에 이상한 뿔 같은 거 빨간 거 머리 쓰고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중국이 공산국가인데 거기에도 뭐 성탄절이 보니까 뉴스 보니까 굉장히 화려하게 뭐 장식되고 굉장히 또 상가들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근데 그 사람들 전부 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안타까운 건 딱 한 가지, 크리스마스란 말이 이제 그리스도께 예배한다는 말인데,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인데 그리스도만 딱 빠져버리는, 전혀 그 말하지 않고 전부 다 산타크로스, 빨간 것은 전부 산타크로스를 상징하고 머리에 뿔 달린 것은 이제 루돌프 사슴코 이런 것들만 나타나고 있는 지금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어버렸습니다. 장식은 화려한데 화려함 속에 예수는 없는, 예수님은 화려한 것에 오지 않았거든요. 구유에 오셨잖아요. 짐승들이 살고 있는 구유에서 나셨습니다. 그 말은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느 곳이든지 그리스도가 계시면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제 원래가 내일이 성탄절인데 우리는 이제 오늘 주일날이기 때문에 주일 중심이다 보니까 오늘 주일날 이제 성탄절 감사예배를 같이 드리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제목은 성탄절의 응답을 누리자, 날마다 누리자. 성탄절은 하루지만은 생활 속 날마다 성탄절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지금 세상은 많은 종교들이 사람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통계를 보니까 무슬림, 그러니까 무슬림 이 종교 그 숫자가 13억이에요. 13억. 세계에서 가장 큰 교세를 자랑하고 있는 것이 무슬림이거든요. 뭐 그다 비하면 기독교는 뭐 점점 줄어들고 있죠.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무슬림이 이제 세계를 움직일 만큼 우리가 3단체 하면 거기는 이제 은밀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무슬림은 한 번 무슬림은 영원한 무슬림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사상이 무섭죠. 심지어는 부모 관계도 안 믿으면 부모를 없애버릴 만큼 그렇게 강합니다. 어차피 무슬림을 안 믿으면 결국 지옥 갈 것이니까 지금 먼저 죽어서 지옥 가라는 거죠. 이렇게 무자비한 것이 사실 무슬림입니다. <clears throat> 원래 무슬림이라는 뜻이 이제 절대 복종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서운 단체인데도 불구하고 그 교세가 막 계속 당당하게, 한국에도 뭐 곳곳에 지금 무슬림들이 모스크를 세워놓고 있잖아요. 모스크란 말은 이제 기도처인데 자기들이 사원이죠. 하루에 5번씩 시간 남으면 와서 기도하고.
근데 우리는 날마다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5번은 그냥 하루에도 한 번도 기도하지 않는. 그러니까 사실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서도 전혀 힘이 없는 무기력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필요한 것인가? 왜 믿어야만 하는가? 그건 이제 그리스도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종교, 뭐 석가모니, 또 뭐 부처, 또 공자, 마호멧 이런 사람들은 훌륭한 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아니거든요. 그리스도는 몇 가지 조건이 돼야 되는데 먼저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 됩니다. 인간을 구원해야 되니까. 늘 말하지만 다른 걸 구원한다면 구태여 인간 오실 필요가 없죠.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는 개를 구원한다면 개로 오셔야 되겠죠. 근데 개는 구원받을 필요가 없죠. <clears throat> 그냥 주인만 잘 만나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사람으로 오셨는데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성령, 오늘도 나왔습니다만은 성령으로 잉태해서, 보통 아이는 남자 여자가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처녀의 몸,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해서 오셨다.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 우는 남자의 후손, 그러니까 아담의 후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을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에. 그게 달라요. 이것부터 방금도 우리 사도신경 고백했습니다. 거기도 나오잖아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동정녀, 동정녀라면 처녀를 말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마리아는 중요한 게 아니죠. 처녀 몸에서 왔다는 게 중요하죠. 그 말은 죄 없이 오셨다 그 말이죠. <clears throat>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합니까? 그러니까 영적으로 눈이 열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은혜를 받고 믿어져야 되거든요. 이건 과학으로 세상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은혜 받아야 과학과 상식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저는 점점 복음을 알면서 야, 성경은 완벽한 영적인 과학이라는 사실을 저는 늘 깨닫습니다. 그냥 무조건 믿으란 말이 아니에요. 정확한 영적인 과학으로 말씀하고 있죠. <clears throat> 근데 그분이 이제 누군가가 죄 없는 분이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값을 치러야 되거든요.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 다 치렀지요. 그래서 다 이루었다 그런 말하셨거든요. 그리고 그걸 끝나버린 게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만 훌륭하고 모든 종이 틀리다 그 말이 아니고, 그들은 구원자, 자기들은 구원했다 구원자가 아니라는 거죠. 구원자는 이렇게, 그리고 구원자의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사단마귀 귀신 세력을 이겨야 한다는 거죠. 그 사실은 모든 종교는 미안한 얘기지만 사단마귀 귀신을 섬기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다른 겁니다. 근데 그걸 교회 다니는 사람까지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종교인들, 우상 섬기는 사람들 아무렇지 않게 하나의 종교로 보고 기독교도 종교라고 착각할 만큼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이게 안타까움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그냥 뭐 다닌가 보다. 사실 엄청난 저주와 흑암을 몰고 다니거든요. 너희 아비 마귀겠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신 절대 이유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12문제에 완전히 헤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를 안 믿으면 교회 다녀도 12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12문제 여러분 잘 알잖아요. 세 가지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나라고 하는 창세기 3장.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주인이고 전부 나라고 하는, 전부 다 지금 각 나라도 그렇게 하고 하잖아요. 자기 우선. 특히 미국 같은 데도 이제 다음에 트럼프가 된다고 그러면 트럼프는 완전히 개인 국가 위주잖아요. 어떻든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인간의 어떤 생각이 아니라 알게 모르게 사단에 잡혀서 하는 거죠. 네가 하나님이고 네가 부처고 네가 신이라는 거예요. 네가 주인이라는 거죠. 이게 창세기 3장입니다. 6장은 뭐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만 물질입니다. 물질이 이제 신이 되는 거죠. 물질이 필요 없단 말은 아닙니다. 근데 물질이 신이 되어 있는. 그래서 물질 따라서 죽고 살고 돈 때문에 죽고 살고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돈 때문에 부모를 죽이고 돈 때문에 자식을 약을 먹여서 병나게 해서 또 그 보험금 타먹으려고 그 짓을 하고 말이죠. 이게 전부 다 창세기 6장이다. 또 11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과 완전히 성공에 잡혀가지고 또 더 세상적으로 말하면 출세에 잡혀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것이 결코 필요 없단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인생을 좌우해본다. 뿐만 아니라 이제 두 번째로는 이게 <clears throat> 이 틀인데 틀에 딱 잡혀가지고 <clears throat> 사도행전 13장은 미신, 또 16장은 점술, 19장은 우상 이런 것들에 잡혀가지고 <clears throat> 살아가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완전히 종교죠. 여러분, 종교라는 것은요 아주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연말 가까우니까 벌써 그 방송에 보니까 동해 한쪽의 호텔은 완전히 벌써 다 만석이라. 뭐 그만큼 전부 다 예약이 다 찼다는 거죠. 그럼 뭐 때문에 그러냐? 연말 새해 첫날 해 뜨는 걸 보려고. 단순히 해 뜨는 것이 좋아서 가는 게 아니죠. 그 앞에서 빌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 앞에서 빌고 또 절하고 그거 하려고 벌써 이제 동해 한쪽이 해 뜨는 보기가 제일 좋잖아요. 이렇게 이게 전부 다 종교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그 앞에서 절하고 빌하고 될 것 같으면 해야지요.
응답 와도 그건 이제 저주거든요, 사실. 응답 와도 저주입니다. 여러분, 해가 뜨는 게 아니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과학적으로 말하면 해가 달이 지구가 움직이는 것이지 해가 뜨는 게 아니잖아요. 해는 가만히 있는데 지구가 돌다 보니까 해 뜨게 보이고 해가 지게 보이는 거죠. 근데 그것을 사실냥 받아들여가지고 어제 해는 지금 오늘과 똑같거든요. 해는 그대로 있는 거니까. 지구가 태양을 돌잖아요. 태양을 돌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인생을 거는, 아, 올해는 아무도 잘 되겠다. 보니까 해가 이렇게 너무 밝다. 그래가지고 하루 1년을 그걸로 결정하는 이런 참 종교거든요. 어제 저녁에 꿈을 꿨는데 너무 좋은 꿈을 꿨다. 야, 잘 될 것 같다. 이 종교요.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 만나야 되고 하나님 믿어야 되거든요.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종교예요, 종교. 그냥 은근히 그쪽으로 끌어간다니까요. 야, 아무도 누구 만났더니 잘 되는구나, 이게. 전부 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신하는 때 여섯 가지 문제 딱 잡혀갖고 있는 거죠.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여기 딱 올매 잡혀버렸거든요. 너희 아비 마귀. 마귀를 안 믿는다 하지만 마귀에 딱 잡혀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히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우상, 종교. 뭘 하게도 완전히 보이지 않는 건데 마귀 잡혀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좀 조심스러운데 모든 종교, 철가 모든 건 전부 사단에 의해서 움직이거든요. 본인은 절대 아니라고 그러죠. 근데 완전히 성경대로 말하면 사단 마귀 귀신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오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그때 육신의 문제까지 계속 무너지고 지금 너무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가 좀 심각하거든요. 뭐 지나가다가 그냥 찔러버리는 묻지마 살인 같은 거 완전히 정신 문제 잡힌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또 지나가는 여자들을 왜 발로 찹니까? 또 때립니까? 그리고 왜 끌고 갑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사단에 잡힌 짓이거든요. 말이라고 해도 맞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하나님 만들지 않았어요. 근데 짐승 이와 같은 짓을 한 거 전부 다 이런 문제 잡혀서 그래요. 배후에는 뭘 하게도 사단마귀 귀신이 딱 잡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땅에서 그렇게 고생하다가 결국은 지옥 가는 내세까지도 영원한 지옥으로 빠져버리는. 근데 안 믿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안 믿고 불신도 안 믿고. 당신 뭐 가봤느냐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만약 있으면 어떨 겁니까? 영원한 곳인데. 그리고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자식까지 계속 대물림이 진행되는. 그것도 자꾸 탓만 하지 왜 어디서 온지도 모르거든요. 지혜비 닮아서 지혜비 닮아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왜 그것이 온지를 몰라요. 그게 맞다면 우리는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죠. 나의 잘못이, 우리 조상의 잘못이 이 아이에게 대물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이 아이에게 진짜 복음으로 말씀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해야지 탓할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그 아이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잖아요. 그 아이도 못 이기는 거죠. 전부 다 부모와 조상이 뿌린 씨앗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쩌면 자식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키워야 돼요. 저걸 보이면. 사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정말 믿으면 이런 분인 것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당장 뭐 이렇게 바꿔지는 수도 있지만 안 바꿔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늘 그리스도 복음서 들어가야 돼요. 그럼 어느 날 이것이 전혀 문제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 축복의 발판이 돼버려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전화위복이라. 그리스도는 어떤 것도 축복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꼭 12월 25일 왔느냐? 그것은 알 수 없어요. 오신 것은 맞는데 12월 25일 날짜는 성경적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오신 날짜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12월 25일로 초대교회 때 로마가 속국이었기 때문에 로마가 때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가 섬겼던 그 태양신의 날이에요, 사실은. 어차피 제일 좋은 날이니까. 그러니까 이 날을 예수님 오신 날을 정하자. 그래서 12월 25일로 정한 거죠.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눈이 오면, 눈이 안 오면 뭡니까? 전혀 예수도 안 믿는 사람들이. 근데 오늘 오후에 눈이 오고 내일 또 눈 온다니까 뭐 몇 년 만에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떠들고 있던데 그 몇 년 만에 그게 뭐 중요한 겁니까? 진짜 성탄절의 주인공을 뺐는데 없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하나, 참선지자, 참제사장, 참된 왕으로 오신, 구약의 선지자, 제사장, 왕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왕이 아니고 진짜 선지자, 진짜 제사장, 진짜 왕으로 오셨다. 그 말은 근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근본 문제는 여러분 잘 쉽게 말하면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또 죄의 문제예요. 사단의 문제잖아요. 또 바꾸면 지옥 문제잖아요. 하나님 떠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잖아요. 그건 이유 없잖아요. 나무가 아무리 큰 나무라도 뽑혀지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 할지라도 이거 얼마나 하겠습니까? 꺾어졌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욕심에 욕심을 부리고 탐욕을 가지고 막 욕심 채우는 거죠. 만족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정말 완전하신 그리스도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그걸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정말로 내 인생의 어떤 부분이냐, 어떤 것도 그리스도가 있으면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행복한 것이고, 문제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사탄을 완전히 꺾으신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선지자 제사장왕이에요. 자기가 스스로 세상 신, 세상 임금을 했으니까 그 위에 왕, 그래서 만왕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이는 죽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단이 꼼짝 못하고 계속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아들 예수 공서 마귀의 일을 멸하십니다. 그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권능을 주었어요. 그게 해칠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생각하지 말고 계속 그리스도가 믿어지거든 더 믿음 달라고 기도하시고 사단을 꺾으시기 바랍니다. 자꾸 속이는 것을 속임당하면 안 돼요. 계속 속이고 있거든요. 거짓의 아비. 괜찮다 자꾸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좀 복음복음 해도 좀 문제 와버리면 못 이겨. 그래서 자꾸 속거든요. 다 내려볼 때 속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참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말이죠. 여러분 인생에 뭐가 제일 문제입니까? 그래서 예수님 오셨는데 그런 문제는 관심도 없고 하찮은 것에 우리 좌우되고 또 뭐 예수 안 믿어서 그렇구나 내가 믿음이 없다는 말을 않고 자꾸 딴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가 여러분 삶 속에 믿어지면 앞으로 무슨 일이 닥쳐도 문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전부 다 그 기상학자들이랄지 많은 분들이 앞으로 50년 후가 되면 이 지구에 큰 재앙이 온다고 말하거든요. 과학적으로 증명됐어요. 지금 같으면 뭐 북극 남극이 얼음이 녹아서 이제 1.5m가 수면이 올라가고 올라오면 대한민국도 거의 한 3분의 1이 물이 잠긴다잖아요. 물이 잠겨버리고 또 뭐 엄청난 재앙, 기후 재앙이 임하고 여러 가지 것도 있지만 상관없이 그 주인공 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그건 참고를 하고 그러기에 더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아가야 돼요. 제가 늘 기도할 때마다 그래 이 모든 것의 주인은 그리스도 아니냐. 아무리 태풍이 불고 뭐 허리케인이 불고 미국도 허리케인이라고 태풍보다 강한 거 있거든요. 이게 점점 세진대요. 그리고 지금 뭐 심지어는 뭐 차도 버스도 날려버릴 만큼 강한 바람. 아무리 철골로 세워놔도 철골도 꺾어버릴 만큼 센 바람이 점점 이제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과거보다 더 세졌다는 거예요. 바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240, 시속 240m라면요. 엄청난 바람이거든요. 보통 비행기가 시속 뜰 때에 300 정도 돼야 뜹니다. 그러니까 그보다 더, 그 정도 강한 바람이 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게 견나겠습니까? 그래서 상관없이 그것도 그 주인공 대신 그것도 움직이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그 세상을 무조건 무시하라 그 말이 아니고 그걸 참고로 하되 그 위에 하나님의 계심을, 그 위에 그리스도가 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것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 분이 성령입니다. 그걸 기도하면서 자꾸 이겨내야지 큰일 났다고 자꾸 해버리면 그럼 정말 큰일 나버리면 어떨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성탄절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날만 성탄절 평생 날마다 성탄절 축복을 누리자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니 보라 처녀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걸 번역한 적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엄청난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이 안 믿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이런 걸 기도하세요. 오늘도 함께 하심이 믿어지고 누려지게 하옵소서. 그 하나만 더 끝나요. 뭐 다른 거 염려할 거 없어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그분이 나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럼 끝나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늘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 그러니까 과거는 오늘날 축복의 발판이요. 또 내일은 오늘을 통해서 내일이 결정되기 때문에 오늘의 축복이 미래를 축복을 바꾸는, 미래를 살리는 그런 날이 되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삼시대. 과거는 축복의 발판이요. 오늘은 미래를 살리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염려할 게 없어요. 왜냐, 끝까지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미래의 주인공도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때까지 함께 하겠다니까. 여러분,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에 정확하게 인도하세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은 무조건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기도를 좀 바꾸세요. 우리는 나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다. 왜냐하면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237의 주인공이요 3100 선교의 주인공이 나다. 그래서 생각하시면서 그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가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문이 237 5천 종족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3100 선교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기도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로 하여금 모든 민족이, 그 노인 75세 아브라함에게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 말씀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무조건 막무가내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먼저 돼야 돼. 이것이 안 믿어져도 일단 기도하십시오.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믿음을 통해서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은 뭐 이제까지 해보셨겠지만 24시 138부터 누리세요. 393 다음 얘기고 138부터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 오늘도 나의 응답이 되게 하옵소서. 그 그리스도 하면 누구냐? 한번 생각해 보시라. 그 묵상이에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응답지 응답이잖아요. 보좌의 축복. 또 성령, 오늘도 내 능력이라 성령의 권능으로 오직 성령이 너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 가운데 증인된다 했으니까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게 굉장히 쉬운데 여러분 여기는 영적인 거라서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고 기도가 안 될 겁니다. 그냥 굉장히 쉬운 건데 이게 전부 다 크게 보면요, 전부 사단 역사거든요. 뭐 그런다고 되겠냐? 자꾸 부정적인 넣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붙잡지 않도록 자꾸 세상을 바라보도록. 이건 전부 사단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임하도록 그러면 돼요. 그때까지 계속 해보세요. 오늘도 그리스도로 만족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의 힘을 오늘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하는 여러 가지 다 들어있습니다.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입니다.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힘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되는 걸 따로 힘을 내고 기도 안 해도 돼요. 정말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체험한다면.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 다 줬거든요. 그래서 성탄절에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붙잡고 절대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날마다 누려야 할 최고의 응답이 뭐냐? 함께 임마누엘입니다. 함께 한단 말과 임마누엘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요. 근데 이제 임마누엘은 좀 복수, 우리 함께는 이제 단수, 나, 그 차이 다 함께 한단 말이거든요. 세상 끝나게 너희와 항상 함께, 너희와 그랬으니까 단수고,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신데 복수일 뿐이지 같은 말입니다. 이걸 누리는 겁니다. 어디가 있더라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맞다면 하나님이 임마누엘과 함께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걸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정말 이 사실이 맞다면 나도 믿게 하시고 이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것이 다예요. 자꾸 다른 거 하지 말고요. 그런 믿음이 안 되면 교회 다니면 소용없어요, 사실은요. 교회 다니는 이유는 믿으려고 다니는 것이지 뭐 알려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은 결국은 믿음이잖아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안 되는데 알아봐야 뭘 겁니까? 오히려 더 경험하면 되지. 이게 전에도 말했지 않습니까? 최초에 내가 오래전에 미국 갔는데 그때 이 안수집사를 만났어요. 이분을 만나고 이제 복음 이야기했더니 다 안다는 거예요. 다 들었다는 거야. 그럼 당신에게 뭐 전혀 문제 없겠네요. 그때 이제 그때부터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아버지가 장로였다는 거죠. 자기는 안수집사는 거죠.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믿고 있는 거잖아요. 할아버지가 목사고 아버지가 장로고 자기가 안수집사면 그 집안이 하나님 은혜 속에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전혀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 그래서 이분이 내가 쭉 복음 전하니까 다시 한번 무릎 꿇고 예수를 영접하고 내가 그리스도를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3대째 내려온 집안인데도 말이에요. 그만큼 하긴 저도 뭐 모태 신앙인데 그리스도를 이렇게 진짜 멋있는 이렇게 능력 있는 그리스도를 몰랐거든요. 그냥 뭐 성경에 나타난 그리스도지, 야 이분이면 끝나는구나, 이분이면 모든 것이구나, 완전한 분이구나, 더 이상 부족함이 없구나, 이렇게 몰랐어요. 그러니 뭐 그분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거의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로 결론 내리시고 그리스도가 모든 누림의 중심에 있기 바랍니다. 내 마음의 중심, 삶의 중심, 그리고 모든 것의 중심. 평생 그리스도 동행하는, 다른 건 다 놓쳐도 그리스도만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성탄절에 주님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주님, 더 이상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모르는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면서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와 응답과 축복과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더 이상 속지 않게 하시고, 그렇다고 우리만 독선이 아닌 사실대로 믿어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응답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종교인들을 살리는 그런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